안녕하세요. Easy Study Do It Now ESD 채널이에요. 오늘은 분리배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분리배출만 잘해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자원을 덜 사용하고 아낄 수 있습니다. 올바른 분리배출이 중요한 이유 첫번째, 우리의 건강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무분별한 생활 폐기물 배출이 이어진다면 토양오염과 대기오염이 심각해지겠죠? 우리 땅에서 나는 음식을 먹고 병에 걸릴 수도 있고 숨 쉬는 것만으로도 건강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생활 폐기물의 분해 기간을 한번 알아볼까요? 일회용 컵 20년, 금속 캔 100년, 알루미늄 캔 500년, 플라스틱 용품 500년 이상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무려 몇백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분해되면서 토양 오염을 유발합니다. 생활 폐기물 소각 시 각종 대기오염 물질은 물론이고 1급 발암물질과 다이옥신을 배출하여 건강에 직접적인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분리배출이 중요한 이유 두번째, 경제적 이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분리배출은 자원의 절약을 넘어 경제적 이익까지 발생시킵니다. 플라스틱 1kg당 1,000원의 경제적 이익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즉 1년간만 모이게 된다면 자동차 12,000대의 수출 효과를 누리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올바른 분리배출, 나를위해, 당신을위해, 우리를위해 바로 실천해야 합니다. 올바른 분리배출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분리배출은 같은 재질별로 분리되어야 하는 것인데요. 재활용 쓰레기 재질별 분류는 분리배출의 핵심입니다. 재활용이 재질별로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부는 이를 돕기 위해 분리배출 표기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표기는 크게 페트, 플라스틱, 비닐, 캔, 유리, 종이 등 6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각 품목마다 세부적인 분류가 또 나누어지는데요. 국민들은 여기 6가지 품목별로만 잘 분류해도 충분합니다. 세부적인 분류는 선별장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분리배출 표시와 각 품목별 분리배출 방법에 대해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번째, 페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페트병이 여기에 속합니다. 페트는 플라스틱 재질이지만 별도로 분리배출 표시를 해야 합니다. 이유는 페트병이 유독 많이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재활용장에서도 별도 선별됩니다. 재질별로 분류된 페트병은 파쇄 후 세척 과정을 거쳐 쿠션 내장재, 부직포 등 다양한 재활용 제품으로 탄생합니다.
페트병을 분리배출할 때에는 내용물을 비우고 스티커를 제거하고 분리배출을 해야 합니다. 또한 가능한 한 압축하여 배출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가장 많이 배출하는 플라스틱류입니다. 우리가 버리는 재활용 쓰레기 중 딱딱하거나 말랑한 재질의 플라스틱이 여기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의 세부 재질은 다음과 같이 분리되어 표기됩니다. HDPE, LDPE, PP, PS, PVC, Other입니다. Other은 복합 재질이거나 기타 재질인 제품에 주로 쓰입니다. Other의 경우 재활용하기가 아주 까다롭습니다. 현명한 소비자라면 Other 등이 표기된 제품의 소비는 줄이는 친환경 소비를 지향해야 하겠습니다. 플라스틱의 경우 선별장에서 재질별로 분리되어 압축해 재활용 사업장으로 이동, 그 후 파쇄 및 세척 후 건조 재활용됩니다. 부착물을 제거하고 역시 내용물을 비운 뒤 깨끗이 씻어서 버려야 합니다. 내용물 비우기는 어느 물질이던 만사형통입니다. 세 번째, 비닐의 경우 플라스틱과 재질은 같지만 경량이 다른 것인데요. 비닐류는 플라스틱과 같이 HDPE, LDPE, PP, PS, PVC, Other 총 6가지 종류로 표시됩니다. 라면 봉지, 과자 봉지, 시장에서 많이 받게 되는 봉지 등이 비닐류에 속합니다. 역시 음식물 등 이물질이 묻어있다면 깨끗이 씻어야 하고 제거가 어렵다면 일반 종량제 봉투에 배출해야 합니다. 네 번째, 캔류의 경우 우리가 사용하는 철캔과 알루미늄 캔이 여기에 속합니다. 부탄가스와 살충제 용기 등도 캔에 해당하는데요. 이들은 버릴 때 꼭 뽕뽕 구멍을 뚫어 가스를 제거한 후 압착하여 내보내야 합니다. 알루미늄 캔을 재활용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는 원석으로부터 알루미늄을 얻는 데 필요한 에너지의 26분의 1로 에너지 절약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알루미늄 캔 하나가 땅속에 묻힌 후 분해되는 데 걸리는 시간은 500년에 달하기 때문에 환경보호 효과도 큽니다. 캔의 경우 많은 사람들이 담배꽁초 등 이물질을 넣고 버리는데요. 절대 그래선 안 됩니다. 또 뚜껑을 같은 캔으로 착각하고 그냥 버리는 사례도 많지만 실제로 이 둘은 분리하는 게 옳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유리는 비교적 재사용과 재활용이 잘 되고 있는 편입니다. 여기에서 재사용은 빈병을 회수한 다음 세척 및 소독 처리한 후 다시 사용하는 것으로 빈용기 보증금 제도가 정착되면서 90% 이상 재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재활용은 색깔별로 흰색, 녹색, 갈색으로 분류되고 파쇄 후 녹여서 다시 신병으로 재탄생합니다. 유리병을 배출할 때에는 담배꽁초 등 이물질을 넣어선 절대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만약 넣고 있다면 세척을 하고 분리 배출해야 합니다. 다만 깨진 유리를 배출할 때에는 주의해야 합니다. 종량제 봉투에 넣어 버려주세요. 종량제 봉투가 찢어지지 않도록 신문지에 싸서 배출하고, 만약 깨진 유리의 양이 많다면 주민센터 및 편의점 등에서 판매하는 특수 규격마대를 구매한 후 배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 혹은 가스레인지용 유리 용기를 버릴 때에는 반드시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이러한 유리를 내열 유리라고 하는데요. 이는 일반 유리와 혼합되면 재활용 처리 시 불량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분리 배출해 주셔야 합니다. 종이는 종이팩과 종이류로 나누어집니다. 종이팩과 종이류는 재질이 다르기 때문에 별도 분리해서 버려야 합니다. 종이팩은 우유팩, 주스팩과 같은 것으로 종이의 양면에 합성수지 또는 알루미늄 박 등으로 접합하여 액체를 담아 밀봉할 수 있도록 만든 포장재입니다. 일반 종이 상자와는 구별이 쉽게 되며 재활용 과정이 다르기 때문에 별도 분리가 필요합니다. 종이류는 우리가 사용하는 종이상자, 종이봉투와 같은 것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종이의 경우 한 가지만 주의해주세요. 반드시 물에 젖지 않도록 하기입니다. 무엇을 분리배출하던 음식물 등 이물질 비우기는 앞서 보았듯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종이류 중 재활용이 되지 않는 품목들이 있는데요. 일회용 기저귀, 사진 등 방수 코팅이 되어 있는 용지, 비닐 코팅이 되어 있는 용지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품목들은 재활용으로 분리배출하지 말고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담아 배출해 주셔야 합니다. 얼핏 하찮아 보일 수 있는 작은 행동이 모이다 보면 공동체에 커다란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오늘 ESD 채널과 함께 배워본 분리배출 6품 4단, 이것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6품 6가지 품목으로 페트, 플라스틱, 비닐, 캔, 유리, 종이. 4단 4단계에 맞춰 비우고 헹구고 분리하고 섞이지 않게 잘 분리하는 습관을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자원을 아껴주세요. 이지, 쉽게, 스터디, 배우고 do it now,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 ESD 채널.